ESG 투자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에스지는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의 약자입니다. 단어 그대로 환경, 사회, 그리고 기업의 지배구조를 보고 투자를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한국을 비롯한 세계의 많은 국가에서 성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성행하고 있다고는 했지만 그 이전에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면서 이런 요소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건 아닙니다. 환경, 사회, 그리고 기업의 지배구조, 이렇게 세 가지를 정확히 지칭하기 전에는 Sustainable Investing, 지속 가능한 투자라고도 자주 불렀습니다. Sustainable Investing 이외에도 다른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지만 결국 기본 아이디어는 동일합니다. 환경, 사회, 그리고 기업의 지배구조에 신경을 쓰고 공헌하는 기업들은 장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이는 사회와 환경뿐만이 아니라 기업 자체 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그럼 이에스지의 세 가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까요? 만약 기업이 상품을 생산하면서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 노력한다면 이는 이에스지의 환경 항목에 공헌하는 겁니다. 이렇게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은 기후변화에 영향을 미치고 더 나아가 결국은 인류 생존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더 나아가 대기오염을 줄일 수 있는 새로운 기술 역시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런 노력과 신기술을 보고 환경 항목의 점수가 높은 기업에 투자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사회와 관련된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근로자의 안전과 건강을 증진시키는 방법으로 상품을 생산하는 기업이 있다면 사회 관련 항목에 더 큰 점수를 받을 겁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작업 환경은 근로자의 이직률을 줄이는 동시에 생산율을 높이고 소비자와 투자자들은 해당 기업을 좋은 기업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지배구조는 회사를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 달렸습니다. 회사가 어떻게 리스크를 관리하는지, 최고 경영자의 성과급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또 얼마나 다양성을 가지고 있는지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ESG 투자의 큰 손은 세계의 주요 연기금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 역시 ESG 펀드를 통해 투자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